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그림은 질량이 다른 두 별 가와 나의 내부 구조를 나타낸 것이고 A부터 G는 원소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눈에 보이는 것부터 먼저 확인합시다. 자, 지금 나를 봤더니 산소 보이고요. 규소 보이네요. 여기 규소 보이네? 그럼 더 안쪽은 규소 더 무거운 거, 어, 철이죠, 철. 규소가 핵융합 반응해서 철 나온 거죠, 그죠? 중심에 철이 보인다. 요거는 초거성이죠, 요 별은. 될까요? 그 다음에 그럼 당연히 요 별은 적색거성이겠네요, 아마. 그죠? 됐죠? 만약에 주계열성이 되려면 수소와 헬륨밖에 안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, 그죠? 세 개까지 보이진 않죠? 됐죠? 그러면 바깥 테두리일수록 어, 가벼운 거, 안쪽일수록 무거운 거 체크할까요? 수소죠? 헬륨이죠? 그 다음에 탄소죠? 자, 중심부에 수소핵융, 헬륨 핵융합 반응, 그죠? 탄소 만들어진 거, 적색거성. 맞네요. 그죠? 그 다음, 나, 여기 테두리, 요거 수소죠? 됐죠? 그 다음에 안쪽일수록 헬륨. 그 다음에 요거 탄소. 그 다음에 산소, 규소, 철. 됐다. 확인됐죠? 확인됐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자, 기억분의 가에서. 자, 갑니다. 가. 가에서 수소분의 헬륨의 질량은 A보다 B가 크다고? 자, A 볼까요? A. A는요, 수소가 많은 거죠? 분모가 많은 겁니다. 됐죠? B는요? B는요, 헬륨 많죠? 분자가 많은 거죠. 그럼 분모가 크다는 거는 이 값은, 전체 값은 작아지겠죠? 분자 큰 거는 커지겠죠. 그죠? 그럼 A하고 B 봤을 때 B가 더 크죠? 어, A보다 B가 크다. 맞는 말. 그죠? 통합과학 수준에서 선생님이 가볍게 수소와 헬륨이 주성분이니까 어, 그렇게 푼 겁니다. 됐죠? 자, 이번에 나에서 별 중심부의 온도가 더 올라간다면, 더 올라간다면, 됐죠? 핵융합 반응으로 G보다 무거운 원소, 철보다 무거운 원소, 자, 이거는 만들어지지 않죠. 됐죠? 철의 원자핵이 가장 안정하기 때문에 별의 내부에서는요, 철까지가 마지막이에요. 철보다 무거운 건 초신성 폭발할 때 만들어지는 거죠. 그죠? 틀렸습니다. 자, 뒤에 C와 G는 같은 원소? 자, C. 탄소고요. G. 자, G. G 어디 G? G는 철이죠. 어, 다른 거네요. 그죠? 말 안 됩니다. 그죠? 바로 틀렸네요. 정답은 기역만 되겠죠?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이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.